안녕하세요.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입니다. 아이러브맘카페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용해주시는 회원 모두를 환영합니다. 안산시는 영유아 보육조례 제십삼 조 법 제칠 조에 따라 보육에 관한 정보의 제공 및 상담을 위해 신안산대학교에 위탁하여 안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아이러브맘카페에서는 장난감 및 도서 대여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용 안내에 앞서 향후 일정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비서류 확인 기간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아이러브맘카페를 방문하시어 구비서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본 서류는 삼 개월 이내 발급받은 주민등록 등본과 신분증이며 안산의 거주자가 아닌 경우에는 안산에 재직 중임을 확인할 수 있는 재직증명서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 외 무료 회원의 경우 화면의 표를 참고 바라며 구비서류 확인 기간을 반드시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회원 가입비는 오천 원이고 장난감 대여 시 별도의 대여비 없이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입금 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이며 입금자 명의에 신청해주신 신청자 이름과 핸드폰 뒤 네 자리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무료 회원의 경우 회원 가입금 입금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장난감 및 도서 대여실 운영 시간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일은 오후 여섯 시까지, 토요일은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합니다. 매주 화요일만 오후 여덟 시까지 연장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 시간 외에는 대여와 반납이 불가능하오니 운영 종료 이십 분 전에는 방문하셔야 여유롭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운영일과 시간을 미리 확인하시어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대여 대상은 회원 본인과 배우자이며 배우자가 등본상 기재되어 있지 않을 시 혹은 조부모님 중 한 분을 대리인으로 설정하시려면 가족관계 증명서와 신분증을 확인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대여가 가능한 장난감 개수는 대형 장난감 일 종과 소형 장난감 이 종, 총 삼 종이며 대형 장난감을 대여하지 않을 시 소형 장난감 삼 종으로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장난감과 별도로 도서는 총 다섯 권까지 대여가 가능합니다. 사운드북은 최대 두 권, 씨디도 최대 두 장까지 도서 수량에 포함되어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장난감 대여를 위한 대형, 소형 장난감 구별 방법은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향후 서비스 이용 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장난감은 연 일, 이 회 장난감 세척 살균 전문 업체에 위탁하여 고압 살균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영유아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감염 예방 및 위생관리에 힘쓰고 있습니다. 장난감 및 도서 대여실에는 신생아에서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이용 가능한 장난감과 그 이상의 개월수까지 이용할 수 있는 장난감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아이러브맘카페 홈페이지에서 장난감 검색 및 예약을 클릭하시면 장난감실의 모든 장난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의 대여 방법을 확인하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은 직원에게 문의하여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여 물품은 장난감 보관용 주머니에 달린 장난감 등록 카드의 구성품을 보며 직원과 수량 및 파손 여부를 확인하여 대여 확인 대장을 작성합니다. 작동 장난감의 경우 건전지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물품 이상 전화 없이 반납된 장난감의 이상 발견 시 회원에게 변상의 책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유의 바라며 물품 확인 후 발견된 이상은 꼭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대여기간은 최대 이 주입니다. 대여기간 연장은 불가하며 반납 물품과 동일한 물품은 반납일 기준으로 십사 일이 지나야 다시 대여가 가능합니다. 장난감 대여 횟수는 월 최대 오 회까지 이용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대여 물품 반납 시에는 가정에서 물품의 상태와 수량을 체크하시어 방문 바랍니다. 직원과 함께 반납 물품 이상 유무를 확인한 후 반납 확인 대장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유의사항 안내입니다. 모든 물품은 실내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실외 사용의 흔적이 발견될 경우 변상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장난감은 물놀이 금지입니다. 건전지가 들어가는 장난감의 경우 물이나 음식물이 스며들어가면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대여 물품 전체가 반납되어야 다음 대여가 가능합니다. 작동 장난감의 경우 건전지는 직접 넣어서 이용 바라며 반납 시 건전지는 빼고 반납합니다. 사운드북은 건전지를 넣어서 대여하기 때문에 대여 시 작동 확인 바랍니다. 대여 물품은 타인에게 임대 또는 양도할 수 없습니다. 확인 시 회원 자격이 취소됩니다. 장난감 대여 후 발생하는 영유아 안전사고의 책임은 회원에게 있습니다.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호자와 함께 이용 바랍니다.
오염 상태가 심한 장난감의 경우 폐기의 원인이 됩니다. 반납 전 가정에서 물수건이나 물티슈를 이용하여 가볍게 세척 후 반납해 주시길 바랍니다. 물품 대여 후 지정일까지 반납하지 못하면 연체가 되며 반납일이 휴관일 경우 자동으로 반납일이 연기됩니다. 일부 물품의 분실 및 파손의 경우 장난감 보관 주머니의 분실 시에도 반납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상반기 이용 중 발생된 연체 누적 일수가 총 십오 일 이상이 되면 회원 자격이 육 개월 정지됩니다. 연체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장난감과 도서 파손 및 분실 발견 시 즉시 장난감실로 문의 주시면 변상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어 연체 없이 반납이 가능합니다. 대여 물품을 훼손, 분실, 파손하게 될 시 동일 물품으로 변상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동일 물품 단종이나 품절로 물품으로 직접 변상이 불가능할 경우 또는 놀이에 지장이 없는 부품의 경우 내부 규정에 따라 변상할 수 있으며 에이에스가 가능한 장난감은 업체 에이에스 후 반납해 주셔야 합니다. 변상 등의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여 시 꼼꼼히 확인 바랍니다. 장난감 보관용 주머니를 분실할 경우 개당 천 원의 변상금이 있습니다. 보관용 주머니도 장난감의 부품으로 생각하시어 필히 함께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난감 및 도서 대여실의 물품은 공동으로 사용하는 만큼 물건에 대한 책임과 주인의식을 가지고 깨끗하고 소중하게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장난감 및 도서 대여 회원 오리엔테이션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